혹시 나무로 만든 가짜 사자로 적을 항복시킨 장군 이야기를 들어보셨나요? 그런데 이게 단순한 전설이 아니라 실제 역사에서 일어난 일이었죠. 오늘 소개할 인물은 신라 역사상 가장 뛰어난 명장 중 한 명인 이사부입니다. 그는 육십 년이 넘는 긴 세월 동안 전장을 누비며 신라 삼국 통일의 발판을 마련한 전설적인 인물이죠. 울릉도를 최초로 정복하고 가야를 멸망시키며 한강 유역까지 차지하게 만든 진짜 역사 속 영웅이었는데요. 지금부터 이사부의 파란만장한 인생 이야기를 시작해 보겠습니다. 이사부는 신라 내물왕의 사세손으로 태어났죠. 그런데 이름부터가 특이합니다. 이사부라는 이름 외에도 태종이라고 불리기도 했는데 이는 같은 이름을 다르게 표현한 것이었죠. 신라시대에는 하나의 이름을 소리로 쓰기도 하고 뜻으로 쓰기도 했습니다. 태는 이끼를 뜻하고 이를 당시 말로 읽으면 이 또는 이시가 되는데 그래서 이사부의 본명은 김이시보레 정도였을 거라고 추정되죠. 그런데 재미있는 건 삼국사기에서는 김씨라고 했지만 삼국유사에서는 박씨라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이런 혼란이 생긴 이유는 당시 신라에서는 성씨를 본격적으로 사용하지 않았기 때문이죠. 후대의 족보를 만들면서 각각 다른 성을 붙인 것입니다. 어쨌든 오백오 년 진흥왕이 강원도 삼척 지역에 실직주를 설치하면서 이사부를 그곳의 군주로 임명했는데요. 그런데 여기서 놀라운 건 이사부의 나이였죠. 당시 그는 아무리 많아도 이십 대 초중반의 나이였을 거라고 추측하고 있습니다. 지금의 삼척은 고구려와 맞닿은 최전방이었는데 아무리 왕족 출신이라고 해도 전혀 검증되지 않은 젊은이를 그런 중요한 자리에 보낼 리는 없었겠죠. 그러니까 이사부는 이미 어린 나이에 뛰어난 군사적 재능을 보여줬다는 뜻입니다. 이십 대 초반의 나이에 최전방 지휘관이 됐다는 건 정말 대단한 일이죠. 그러던 오백십이 년 이사부에게 생애 최대의 미션이 주어집니다. 바로 우산국, 지금의 울릉도를 정복하라는 명령이었습니다. 그런데 이게 말이 쉽지 당시엔 엄청나게 어려운 일이었죠. 울릉도는 동해 한가운데 있는 섬이라 배로 가야 하는데 당시 기술로는 정말 위험한 항해였습니다. 거기다 우산국 사람들은 성격이 매우 사나워서 힘으로는 도저히 굴복시킬 수 없다고 여겨졌죠. 그런데 이사부는 정말 기발한 아이디어를 냅니다. 이사부는 나무로 사자를 여러 마리 만들어서 전함에 가득 실은 다음 우산국 해안에 나타나 이렇게 협박했죠. 너희가 항복하지 않으면 이 사나운 맹수들을 풀어서 밟아 죽이겠다. 우산국 사람들은 그 모습을 보고 깜짝 놀라 즉시 항복했다고 합니다. 이사부가 실직 군주로 있으면서 수년간 수군을 훈련시켜왔기 때문에 사실은 울릉도 앞바다에 갑자기 나타난 거대한 신라 함대의 위용에 더 놀라 항복했을 확률이 높을 걸로 보이죠. 그리고 우산국 사람들은 자신들을 보호해줄 거라고 믿었던 넓은 바다가 더 이상 안전하지 않다는 걸 깨달았을 것입니다. 그런데 여기서 또 흥미로운 점이 있는데요. 당시 한반도에는 사자가 살지 않았는데 이사부가 어떻게 사자를 알았을까요? 그것은 바로 불교 때문이었습니다. 신라의 불교가 전해지면서 경전에 나오는 사자에 대한 이야기도 함께 들어왔죠. 이사부는 불교 경전을 통해 사자가 무서운 맹수라는 걸 알고 있었던 것입니다. 물론 실제로 본 적은 없었겠지만 전설 속 동물로는 충분히 알려져 있었죠. 그래서 현재 삼척에는 이사부 사자공원이 있고 지역 축제 때마다 나무사자를 깎는 행사를 한다고 합니다. 이사부의 두 번째 대활약은 금관가야 정복이었습니다. 그는 현재 농담삼아 가야인들에게 저승사자와 같았던 인물이라고 불리기도 하는데요. 오백이십구 년 그는 삼천 명의 군대를 이끌고 금관가야 지역으로 진격했죠. 그런데 여기서 이사부는 신라 초기 인물인 거도의 전술을 응용합니다.
거도는 우시산국과 거칠산국을 정복할 때 정말 영리한 방법을 썼죠. 거도는 매년 정기적으로 열리는 마숙이라는 행사를 이용했습니다. 마숙은 말들을 들판에 모아놓고 군사들이 말을 타고 달리면서 노는 축제 같은 것이었죠. 상대국들도 이 행사를 잘 알고 있어서 별다른 경계를 하지 않았는데 거도는 이 행사를 위장해서 실제로는 전쟁 준비를 했던 것입니다. 상대방이 아, 또 마숙이구나 하고 방심하는 순간 기습 공격을 해서 두 나라를 멸망시켰죠. 이건 중국 병법 삼십육 계 중 승전계의 첫 번째 계략인 만천과해와 똑같습니다. 이사부도 이와 비슷한 전술을 사용했는데요. 그는 다다라원이라는 곳에서 무려 삼 개월 동안 머무르면서 겉으로는 협상을 위한 것처럼 보였지만 실제로는 상대방이 방심할 때까지 기다리고 있었죠. 그리고 때가 무르익자 금관가야를 비롯한 네 개 지역을 단숨에 점령해버렸습니다. 이때의 성공으로 오백삼십이 년 금관가야의 구형왕이 신라에 완전히 항복하게 된 것이죠. 신라 초기부터 수백 년 동안 라이벌이었던 금관가야가 이사부의 활약으로 역사 속으로 사라진 것입니다. 그리고 오백사십일 년 이사부에게 인생 최고의 순간이 찾아오는데요. 진흥왕이 병부령이라는 국방장관급 자리에 그를 임명한 것입니다. 그런데 당시 진흥왕은 겨우 일곱 살이었죠. 실제로는 어머니인 지소태후가 섭정을 하고 있었습니다. 지소태후는 어린 왕을 보좌할 든든한 인물이 필요했고 그래서 용맹과 지략을 모두 갖춘 이사부를 선택한 것이죠. 병부령은 단순한 국방장관이 아니라 상대등이나 시중을 겸할 수 있는 최고요직 중 하나였기에 이사부는 이제 명실상부한 군부의 정점에 올라 신라 정치에 가장 큰 영향력을 행사하게 됩니다. 그런데 이사부는 단순한 무장은 아니었는데요. 오백사십오 년 그는 진흥왕에게 국사라는 것은 임금과 신하의 선악을 기록해서 잘잘못을 만대에 보이는 것입니다. 이를 편찬하지 않으면 후대에 무엇을 보이겠습니까? 라고 했고 진흥왕은 이 건의를 받아들여 거칠부에게 신라 최초의 정사인 국사를 편찬하도록 명령했던 것입니다. 이사부는 무력뿐만 아니라 문화와 역사의 중요성도 깊이 이해하고 있는 인물이었던 것이죠. 거기다가 오백오십 년에 이사부는 또 다른 걸작을 만들어냅니다. 당시 백제와 고구려가 도살성과 금현성을 놓고 치열하게 싸우고 있었죠. 두 나라가 서로 싸우느라 지쳐있을 때 이사부는 절묘한 타이밍에 개입하는데요. 그는 군대를 이끌고 가서 두 나라 군대를 모두 격파하고 두 성을 모두 차지해버렸습니다. 이게 바로 어부지리의 완벽한 사례였고 성을 증축한 후 천명 의 군사를 주둔시켜 확실히 신라의 영토로 삼아 굳게 지켜냈죠. 그리고 최근에 발견된 단양 신라 적성비에도 이사부의 이름이 나옵니다. 이 비석에서 이사부는 참전 장수 명단에 맨 첫 번째에 등장하죠. 이는 그가 원정군에서 서열이 가장 높았고 신라의 한강 유역 진출을 기획하고 총지휘했다는 뜻입니다. 이사부의 활약으로 신라는 드디어 영남을 넘어 남한강 유역까지 영토를 확장하게 되었고 이는 후에 신라가 삼국통일을 이루는 결정적인 발판이 되었죠. 그리고 오백육십이 년 이미 칠십 대가 된 이사부에게 마지막 미션이 주어지는데요. 바로 가야연맹의 마지막 구심점인 대가야를 정복하라는 명령이었죠. 당시 평균 수명을 생각하면 이사부는 이미 충분히 은퇴해도 될 나이였습니다. 그런데 진흥왕은 이 중요한 작전의 총지휘관으로 여전히 이사부를 선택했는데 그만큼 이사부에 대한 신뢰가 컸다는 뜻이죠. 이번에는 젊은 아랑 사다함이 부장으로 함께했습니다. 사다함은 당시 겨우 십오, 십육 세의 나이였는데 이사부에게는 증손자뻘이었죠. 그런데 이 젊은 장군이 정말 놀라운 활약을 보여줍니다.
사다함은 오천 명의 기병을 이끌고 대가야의 성문을 단숨에 돌파한 후 흰 깃발을 세웠죠. 대가야 사람들이 이 모습을 보고 크게 동요하고 있을 때 이사부가 대군을 이끌고 도착했고 결국 대가야는 더 이상 저항하지 못하고 일시에 항복했습니다. 이로써 가야연맹이 완전히 멸망하고 낙동강 하류 전역이 신라 영토가 되었죠. 이로 인해 이사부는 가야인들에게 저승사자 같은 존재로 불리게 된 것입니다. 그의 손에 가야군이 여러 번 격파당했고 결국 가야는 역사 속에서 완전히 사라지게 된 것입니다. 그런데 이사부는 이 대가야 정복을 마지막으로 더 이상 기록에 나타나지 않는데요. 아마도 칠십 대 고령의 나이로 평안하게 여생을 보내다가 세상을 떠났을 거라고 추정하고 있죠. 이사부의 활동 기간을 계산해보면 정말 놀라운데요. 오백 년 초부터 오백육십 년대까지 무려 육십 년이 넘는 세월을 전장에서 보냈죠. 김유신도 사십여 년간 활약했는데 이사부는 그보다도 더 긴 기간 동안 현역으로 뛰었던 것입니다. 한국사 전체를 통틀어서도 이만큼 오랫동안 전장을 누비며 계속 승리를 거둔 인물은 드물 것으로 생각되는데요. 이사부가 없었다면 신라의 삼국통일은 불가능했을지도 모릅니다. 그는 울릉도를 정복해 신라에게 가장 넓은 해양주권을 안겨줬고 가야를 멸망시켜서 후방의 위협을 제거했으며 한강유역까지 진출해서 삼국통일의 발판을 마련했죠. 거기다가 이사부는 나무사자를 이용한 심리전, 거도의 계략을 응용한 기만전술, 어부지리를 노린 절묘한 타이밍 등 모든 면에서 뛰어난 전략가였습니다. 거기다 국사 편찬을 건의하는 등 문화와 역사의 중요성도 이해하는 지혜로운 정치가이기도 했죠. 지금도 강원도 곳곳에는 이사부의 흔적이 남아있는데요. 삼척의 이사부 사자공원, 강릉의 이사부 크루즈, 그리고 독도의 독도 이사부길까지. 심지어 독도는 우리 땅이라는 노래에도 신라장군 이사부 지하에서 웃는다라는 가사가 나오죠. 비록 이사부가 직접 독도에 갔다는 기록은 없지만 그가 정복한 우산국의 영역에 독도가 포함된다고 보는 시각이 많습니다. 지금까지 신라의 전성기를 이끌었던 명장 이사부에 대한 이야기였습니다.